카페 들어가는
맛있겠다. 왜 이렇게 이뻐?
그지?
<laughs> 매치, 매치. <laughs> 손톱, 손톱. 손톱.
어,
지저분한가? 이걸로 보여줄게.
<laughs> 아니, 미안한데 영상을 거꾸로 찍고 있어. 돌려, 알아서.
응. 괜찮아.
Wow.
다 흘려. 여기 구멍이 있어.
안 꺼지냐? 오늘은 dry flower 하는 곳을 가겠습니다. 여기
Pottery인데, 오, 대박. 여기가 dry flower. Thumbs up flower.
맞습니다.
어. <laughs> 이거 봐봐.
스텐. This is so cute. I like it.
귀여워. Colorful, colorful. 아, 나 이렇게 이런 약간 거 좋은 거 같아.
맞아.
어, 이런 것도.
어려워.
어.
So cute.
리사.
What's that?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김은혜이지만 결혼하고 허은혜가 되었고요. 그 결혼식에선 성은이가 피아노 반주를 해줬답니다.
이거 넣을까?
<laughs> 아무 말 대잔치야. 아무 말 대잔치.
어.
오늘은 날씨가 좋고요. 봄이는 집에 있답니다.
우리 어디 가죠, 이제?
우리 이제 얼바인 스펙트럼에 갑니다. Happy Valentine's! 갑니다. 얼바인 스펙트럼!
예!
예. 여기다. 그것도 있어. 빙빙 돌아가는 회전목마. 저기!
회전목마 저기 있어.
저 빨간 지붕 보여? 돌아가는 거?
어디?
빙빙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어어어어. 저거야, 이거야.
여기입니다.
찾아왔다.
브랜디 멜빌.
와. 길치가 아니었다. 아. Oh, a lot of accessories. Scary. 그늘 져서 그래. 아, 움직인다.
움직입니다.
아, 저기 핑크색. 뭐지?
Do you like Hello Kitty?
No.
Yeah, I don't like it.
너무 공주 같아.
Yeah. 어릴 땐 좋았어.
맞아.
Hi, can we get two tickets for Giant Wheel? The Giant Wheel will be $10.
와, tickets for a giant whale. Yeah.
너무 긴장돼서 아, 어쩌죠? <laughs> 아, 진짜 너무 긴장돼요.
<laughs>
어떡하죠? 큰일이네요.
이렇게 보니까 좀 높다, 여기서 보니까.
되게 높아. 올라가면은 다 보인다니까.
와우.
무서워.
와, 높이가. 아.
멈췄어.
와, 우리 꼭대기야. 아니야?
가자. 이것이 바로 무한도전입니다. 바람 왜 이렇게 불어?
아, 진짜 많이 불어.
흔들어 볼까?
어. 아, 뭐야? 진짜 하겐다즈잖아.
어, 진짜 하고.
아, 아, 어, 뭐야? 박혀있어.
파인애플.
Thank you. 아.
있어야지. 아, 나가고 싶다. 어, 나가네? 너무 싶다.